안녕하십니까. 교회법학회 학회장 서헌제 교수입니다. 큐 앤 에이로 푸는 종교인 소득과세 다섯 번째 강의, 오늘은 과세 대상 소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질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어떠한 소득이 종교인 소득 과세 대상입니까? 예, 어, 종교인 소득은 종교 활동으로 인한 어, 소득입니다. 여기 이제 무엇이 그럼 종교 활동으로 인한 소득이냐 하는 것은 각 종교의 특성에 따라 어, 다르겠습니다. 예를 들면 불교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수행한다거나 뭐 또는 그 설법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될 것이고요. 우리 이제 기독교를 예를 들면 어, 목회자들은 어, 목회 활동, 음, 뭐 선교 예배, 에, 또는 뭐 교육, 상담, 이런 활동으로 인해서 그 자기가 소속된 교회에서 받는 사례비, 이게 이제 종교인 소득이 되겠습니다. 뭐 여기 이제 보통 사례비 그렇지만 여기는 이제 상여금, 어, 그 다음에 뭐 수양비 이런 것들이 다 아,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 같은 경우는 이제 직책수당을 받는 이런 것도 다 사례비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사례비냐? 아, 그러니까 교회에서 지급, 목회자에게 지급되는 비용 중에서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비용, 이거죠. 주로 이제 생활비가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어, 제가 세무당국자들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어, 세무당국에서는 그 계좌를 다 압니다. 그래서 목사님 개인 통장에 교회로부터 지급되는 돈이 있으면 어, 이걸 우리가 일차적으로 사례비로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그것이 어떤 명목으로 지급이 되든. 어, 그래서 어, 그 통장으로 집어넣었으면 아, 이건 마음대로 쓰십시오. 어, 이렇게 이제 에, 그 의미로 됐기 때문에 이, 이러는 것이 이제 사례비다. 이렇게 이제 세무당국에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 목사님에게 재량으로 쓰십시오 하는 돈 중에서는 어, 생활비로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목회활동비로 또 목회를 위해서 쓰도록 이렇게 하는 돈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개인으로 이체되거나 현금으로 지급된 금액 중에서 특히 종교활동비 이 부분을 어, 제외를 해드리면, 종교활동비는 어, 이거는 교회 공적 경비로서 그 사례비가 아니기 때문에 목회자 소득이 아니고 따라서 이 부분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비과세 소득입니다. 어, 이런 질문 많이 합니다. 어, 목사님, 우리 사례비도 많이 못 드리는데 또 세금까지 내셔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목사님 부담할 세금을 교회에서 부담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그 의도는 좋지만, 어, 이거는 그 세금 부분까지도 다 목사님의 소득이 돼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뭐 세금을 내야 됩니다. 어, 가장 많은 질문이 사 대 보험료, 어, 이 부담 문제입니다. 이걸 교회 또는 종교단체가 대신 납부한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어, 요거는 그 목사님이 그 소득 신고를 할 때 지난번 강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종교인은 선택할 수 있도록 돼 있죠. 그래서 종교인 소득으로 어, 신고를 하거나 근로소득으로 신고하는 경우에 사 대 보험 부담 문제가 지금 좀 다릅니다. 근로소득으로 신고할 경우에는 음, 사 대 보험, 보통 건강보험, 연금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이게 이제 의무적으로 가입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험료 절반을 어, 그 종교단체, 즉 교회가 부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종교인 소득으로 신고할 경우에는 어, 건강보험과 연금보험만 의무가입이고요. 또 건강보험의 경우는 지역가입자로서 보험료를 목회자 개인으로 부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종래는 어, 목회자 소득 신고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대부분 목사님들이 그 아들이나 어, 또는 뭐 가족의 피부양자로 이렇게 예, 돼 있어가지고 따로 건강료 보험료 부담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소득 신고를 하게 되면 이제는 이제 그 따로 보험을 가입해야 되는데, 근로소득으로 신고할 경우는 이게 직장보험이 돼가지고 어, 건강보험 같은 경우에 보험료가 좀 쌉니다. 근데 이게 종교인 소득으로 신고할 경우에는 직장보험이 안 되고 개인 어, 지역가입자로 돼가지고 보험료 부담이 상당히 되죠. 특히 이제 어, 웬만한 조그만 교회에서는 교회가 공적으로 쓰는 이 차량도 어, 목회자가 개인적으로 명의로 이 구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차 있죠. 또 뭐 집 있죠. 이렇게 되면 보험료가 한 뭐 이삼십만 원 이렇게 돼서 어, 사례비 치꼬리 받는 만큼 받는 것보다 더 클 수도 있다. 어, 근데 만일 이거를 교회에서 아이고 그러면 우리 교회에서 대납해 주겠습니다 하게 되면 이 부분도 목회자 소득으로 간주가 어, 됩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워낙 목사님들이 그 민원이라고 할까요? 뭐 이의제기가 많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저희가 <clears throat> 세무당국 그 기재부나 여기에 많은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어, 근데 이게 그 이건 별도의 고용, 고용보험부 또는 복지보험부 소관이기 때문에 이 법을 개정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부분은 저희 지속적으로 문제를 제기해서 어, 해결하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회에서는 목회자의 자녀교육비, 목회자의 교단연금 적립금, 이걸 절반을 매월 부담하고 있습니다. 예, 종교인 소득에 해당하는지요? 어, 다음에 비과세 소득 부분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이 교육비, 학자금, 본인의 학자금은 다 어, 교회에서 아무리 많은 비용을 어, 부담해줘도 이건 그 소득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세금을 안, 내, 안 내도 됩니다. 근데 자녀 교육비는 어, 가령 자녀 교육비 명목으로 매달 뭐 몇십만 원을 교회에서 목회자에게 지원한다. 이거는 어, 비과세 항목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 금액만큼 소득이 돼가지고 그 부분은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런 질문 많이 해요. 뭐 그 교단에서 하는 연금 있지 않습니까? 어, 뭐 큰 교단들은 다 지금 연금을 그 뭐 응급재단 뭐 이래가지고 하는데, 어, 그 연금이라고 하는 것은 그 법에 의한 연금을 얘기합니다. 뭐 국민연금이라든가 공무원연금. 그래서 그런 연금 이외의 연금은 세법상 연금으로 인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 그런 연금 적립금을 교회에서 매달 보조해 준다. 그것도 목회자의 소득이 예, 되게 됩니다. 자, 그다음에 퇴직금 부분은 지금 많이 이제 그 질문도 하시는 부분이고 목회자의 의심, 저 뭐야, 의문을 갖고 있는 부분인데요. 장기간 봉직한 목회자가 퇴직하는 경우 받는 퇴직금도 과세 대상입니까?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퇴직금은 음, 종교인 소득에는 포함되지 않지만 어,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이 종교인이 받는 퇴직 소득도 어, 과세 대상이 돼서 그 세금을 내야 됩니다. 뭐 이 퇴직금이라는 게 일시금으로 받는 경우도 있고 뭐 연금으로 받는 경우도 있고 또 현물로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어, 보통 일반 교회에서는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 그 정년으로 퇴직하게 되면 어, 그 공로를 기려서 그 원로 목사로 이렇게 추대를 하고 뭐 한 달에 뭐 얼마씩 이렇게 예, 생활비조로 이렇게 뭐 지급을 하죠. 자, 이거 연금입니까? 그건 연금 아닙니다. 아, 그거는 그냥 교회에서 목회자에게 지급되는 사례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마찬가지로 어, 사, 사례비에 대한 종교인 소득세를 어, 내야 됩니다. 다만 이제 뭐 억울한 경우가 있죠. 내가 삼십 년 지금 재직해서 이천십팔 년 이전에 퇴직했으면 어, 퇴직금에 대한 그 세금 안 내면 되는데 내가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퇴직한다. 그럼 이십팔 년간은 이게 비과세였고 이십 년, 나머지 이 년만 과세가 되는데 이 부분 뭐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그 부분은 그 퇴직 그 기간과 그 재직 연한에 따라 가지고 그 세금 내는 음, 필요경비를 인정하는 부분이라든가 어, 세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전문적인 어, 이런 그 분들에게 이렇게 문의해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교회에서는 어, 교인들의 헌금으로 사택용 음, 주택을 이제 매입을 해서 이걸 담임 목사님 명의로 소유권 등기를 했습니다. 담임 목사님 은퇴 시에 이걸 퇴직금으로 지금 주려고 하는데 뭐 세금 내야 합니까? 우선 어, 뭐 이거 대답하기 전에 전제로 교인들이 헌금으로 매입한 재산은 이게 교인들의 총유재산이다. 우리 법원의 어, 판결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것은 교회 명의로 소유권 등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목사님 개인 명의로 뭐 등기를 하거나 또는 뭐 교회에 따라서는 뭐 재정장로 명의로 등기한다. 이거는 부동산 실명제법에 사실 위반이 되는 일단 명의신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그 등기 명의를 교회 명의로 이렇게 다시 바꾸는 이런 것을 이제 해야 될 거고요. 근데 이제 이 사례의 경우는 아예 구입할 때부터 목사님 은퇴 시를 대비해서 드리기로 한 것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명의를 다시, 다시 바꿀 필요는 없지만, 어, 이거는 엄연히 등기는 목사님 개인 명의로 되어 있지만, 어, 엄연히 교회 재산이기 때문에 그 교회 재산을 그 목사님에게 이렇게 증여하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하게 되면 이건 증여세가 문제가 되고요.
또 이 증여가 법적으로 유효하려면 반드시 그 증여의사를 서면으로 작성을 어, 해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마음이 변해가지고 어, 그거 우리, 저, 우리 교회 헌금으로 매입한 거니까 돌려주시오. 어, 그러면 목사님, 어, 그, 저, 난 그 교회, 교회로부터 이거 증여받은 것이다 하는 것을 입증하려면 반드시 서면이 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은 뭐 종교인 소득과세하고는 직접 관련은 없는 것이지만 지금 한국교회 그 재산 관련이 상당히 그 뭐, 그 이렇게 잘 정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요새 목사님들, 뭐 유명한 목사님들 방송 출연 많이 에, 하지요. 어, 자, 그러면 어, 이 방송 출연해서 받는 돈, 어, 자, 이거는 어, 소득 신고를 해야 됩니까? 어, 이렇게 묻는 분들이 에, 좀 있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종교인 소득은 어, 종교단체로부터 받는 소득이 되기 때문에 어, 그 방송국으로부터 받는 강연료 이런 것들은 종교인 소득이 아니고 이건 강연료입니다. 이 강연료가 되면 이건 이제 어, 기타 소득으로 돼가지고 어, 그 강연료를 지급하는 이 방송국에서 어, 필요경비를 공제한 금액을 떼가지고 어, 세금을 내고 어, 그 다음에 나머지를 줍니다. 근데 이 강연료에 대한 그 세금은 필요경비를 상당히 많이 인정합니다. 거기 이제 그 밑에 보시면 여기 저 계산하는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뭐 간단하게 설명하면 백만 원을 강연료로 받았다. 그럼 그 중에 팔십 퍼센트는 필요경비입니다. 그래서 팔십만 원 뚝 떼고 이십만 원만 소득으로 보게 되고 그 이십만 원에 다시 이십 퍼센트니까 사만 원. 그래서 어, 구십육만 원을 어, 이렇게 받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이제까지는 사실 방송국이나 이런 데서는 세법이 엄격하게 적용됐기 때문에 에, 이런 강연료에 대해서는 다 뗐지만, 가령 교회에서 이렇게 부흥회 초빙해서 어떤 분에게 강사를 줬다. 이게 사실 세금 안 뗐거든요. 근데 이제부터는 이 부분도 어, 떼서 어, 이렇게 세금을 납부하도록 이렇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목회자가 이제 신도로부터 받은 어, 심방사례비, 에, 이런 것은 또 주례비, 이런 개인적으로 받은 경우에 이게 세금을 어, 내야 되는지 에, 이 문제가 됩니다. 아닙니다. 어, 종교소득은 종교단체로부터 받는 소득만을 의미하기 때문에 에, 그 세금 어, 안 내셔도 됩니다. 다만 이게 이제 기부 이 거액일 경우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되고요. 어, 그 다음에 거액일 경우에는 이게 이제 증여세 문제가 어, 돼가지고 어, 그 부분은 상당히 좀 음, 또 주의 깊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뭐 소액의 이런 심방사례비 또는 어, 주례비, 예, 그다음 후원금 같은 것은 뭐 종교인 소득과 어, 관계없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목회자들은 어, 사례비에서 십일조를 어, 떼고 이렇게 예, 십일조를 다 내죠. 어떤 경우에는 뭐 목사님들 어, 뭐 십의 삼 조 뭐 이렇게 내는데, 어, 그러면 어, 소득에서 헌금한 부분을 공제해야 되는 게 옳지 않, 않습니까? 뭐 이런 질문 많이 하십니다. 실제로 어, 많은 그 어려운 교회 목회하시면서도 그 조그만 받는 사례비의 뭐 상당 부분을 헌금을 내시는 많은 뭐 신실한 목회자들이 있고, 그런 분들을 생각하면 사실 그 소득에서 다 공제해 줘야 되는데, 우리 세법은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다. 세법은 어, 뭐 그 헌금을 얼마나 내든 이거는 개인적인 신앙 문제고, 소득은 일단 어, 그 교회나 그 받는 소득 전체를 다 대상으로 합니다. 다만 어, 이렇게 헌금을 하게 되면 이건 우리 세법상 기부금이 되고요. 기부금 중에서도 종교단체에 대한 기부금이 돼가지고 어, 그 부분은 세액공제 혜택을 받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원천징수 설명하실 때 다시 설명을 드리겠고요. 어, 그래서 어, 다만 이 기부금 세액공제는 종교단체에 대한 헌금 부분은 어, 그다지 에, 크지 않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다섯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서로몬tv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